장비 인포에 다 써져 있습니다.
아.
굳이 안 찾으셔도 돼요.
어, 바스티온 나왔네.
줘야겠지?
벌써 일단.
일단 가고 있어.
일단.
뭐 세계 어딘가에선 석양이 지고 있겠지.
사람 맞겠는데? 디바 궁 있어.
디바 없다.
디바 궁 있고. 볼 한번 비비고. 바스티온을 죽여야 되는데.
죽음에는 명예가 따르고 명예에는 구원이 따르고.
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.
기다리기 지치네. 정의는 저절로 실현되지 않아.
다 죽였네.
격한 운동 전에는 스트레칭 꼼꼼히 하는 걸 잊지 마세요.
어, 움직인다. 오.
오.
오. 어두운 데서 예쁘다.
아니야.
뭐야?
아.
어, 이거 등대구나.
그니까.
이 층에 디바랑 솔저요?
와, 안 돼.
나이스요.
안 돼. 안 돼, 탱크.
디바 내려왔어요?
막았네.
이 층에 자리다.
다, 다시 이 층 뒤로 돌아요.
좋아. 앞에 다 잡았어요.
오, 졸라 잡았네.
솔저 왼쪽으로 들어갔어요. heal pack 먹으러 간 것 같아요.
플라워 거품설 허위 사실로 밝혀져 충격.
막아놨어요. 한번 한 번.
이를
어, 야, 야, 미쳤어. 헤드 맞추고 몸샷 때렸는데 안 죽었어. 뒤에서 메르시 힐하는데.
온다, 온다. 아, 끝났네?
나 비비네, 진짜.
로드호그 온다.
겁나 빨리 차.
막나, 이거?
왼쪽 갈고리 빠졌어요.
못 막나? 설마?
디바 오른쪽으로 돌아요?
아, 야, 니가 사라지면
죽어.
빠졌고요.
하요?
하나 반피.
빠른 거 가져.
아, 메르시 뭐하냐?
자, 자리아님 좀만 백, 좀만 백.
에이. 너무 나갔나봐요.
나 없으니까 다 죽네. 에구.
빨리 갈게요.
저기 부활.
왼쪽 방 안에 메르시 같이 있어요.
나 부활, 나 내 부활도 돼.
메르시 반피, 메르시 반피. 나이스요.
젠야타 좀 죽여봐.
자, 죽였어, 죽였어.
로드호그, 로드호그.
조심.
아, 승차감 장난 아닌데?
파라 뭐하지?
개저래?
어, 이건 봐야겠다.
왼쪽 이 층 파라요.
뜨지도 않아.
나이스. 뒤에 디바.
뒤에 디바 있는.
가요?
어.
아니야.
화물 여, 화물 오른쪽 교회 일 층 디바.
아니야.
어?
미안하다. 미안하다. 나의 잘못이다.
아, 뒤로 쭉 빠졌어요.
디바 뛰어갔어요.
돌아, 뒤로 돌아간 것 같아요.
미안하다.
응, 죽어.
아!
미안하다.
차 쪽에 디바.
디바 뒤트레이스입니다.
집안에.
죽어봐, 너도 부활시키게. 안 되겠다.
네, 기계적이긴 한데?
미안하다. 내가 착각했다. 기계적이긴 한데.
기계적으로 못 쏘나? 아니, 그, <laughs>
오른쪽 이 층, 오른쪽 이
기계적인데
쪽에 로드요?
층 그 트레이서.
윈도우 구십팔이야. 아,
로드 갈고리 빠졌어요.
뒤에 트레이서. 뒤에 트레이서 있어요.
윈도우 구십사야 저거.
오른쪽 트레이서예요.
도스 컴퓨터.
트레이서 짤.
궁극기 충전 중이다.
돼지 궁 빠졌어요. 오른쪽에 돼지 다운이요.
어, 아나 파라 때문에 왔나 본데?
석양이
석양 이 층. 나이스죠. Nerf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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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erf.
<laughs>
뒤에 트레이서 소리. 뒤에 트레이서, 뒤에 트레이서.
뒤로 간 거예요?
그만하게.
트레이서 빠졌어요.
아, 네네.
이 층으로 가고 있어요. 이 층. heal pack, heal pack 위치.
아, 몇 판 했지?
큰 heal pack.
다섯 판 했네.
트레이서 이 층, 트레이서 이 층. 제 그거 있을 수도 있어요.
뒤에 안 와.
펄스. 시간 역행 빠졌다. 뒤에. 나이스요.
미쳤다.
어.
메르시 진짜 힐량 진짜 개쩐다. 빨대 꽂으니까 안 죽네.
그니까. 방금 전에 맥크리 헤드 때리고 힐, 힐 받는 맥크리 헤드 때리고 몸샷 때렸는데 안 죽었어요. 두 와, 헤드 때리고 몸샷, 몸샷 두 방 때렸는데 피가 이만큼도 안 죽었어. 겁나 쩐다. 탱커도 안 죽을 것 같은데?
정의는 저절로 실현되지 않아.
조국을 빛내겠습니다.
그렇게 유명하신 분이에요?
그렇, 그렇다고 하는데요.
오.
살아있다.
등대만 멋있네 이거.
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.
네? 한조? 한조 안, 나 못하겠어. 아, 근데 그게 안 돼. 하고 싶은데요. 공격도 해볼게요. 수비라서. <clears throat>
자리아랑 메이 있어요?
도, 도는 소리 났어요, 트레이서.
동메이요? 게, 겐지도 있어요? 오른쪽에 자리아 와요?
그냥 뭐 그랬나?
근데 장거리를 못 쓰겠어요, 대신.
이 층 겐지.
대박.
트레이서 들어왔다.
겐지 반피.
아나 있어요?
어, 뭐야. 흰조 있어요.
킹도 있다, 킹도.
딸피야.
흰조 화물 쪽에.
한조 진짜 많아졌.
에이.
아, 안 잡히네.
겐지, 겐지 오른쪽이요?
나 힐 좀 메르시.
나 지금 정문임.
어, 왜 제나타한테는 부탁 안 하시?
맞음.
쪽. 흰조 이 층 쪽.
어, 힐 안 돼. 어, 됐다.
컷.
오! 우와, 이거 자리야 방벽 걸면 아나 이 풀리는구나.
트레이서 부조화, 트레이서 부조화.
우와, 신기하다. 부활됨.
트레이서 다시 보조아.
트레이서 컷.
겐지 이 층이요.
부조화. A 반피. 자이라. 자이라 한조.
어. 아, 나 지금 보이스 프로그램이랑 같이 쓰고 있구나. 아이, 인게임 보이스 못 쓰겠다. 아.
개베이.
잠깐 멈추시지. 석양이 식은 죽 먹히지.
음.
뒤에 메이, 뒤에 메이.
신사 좀 지게.
나 부활됨.
전술 조준경 활성. 표적 투성이. 서두를 거 없잖아.
어! 아! 한조 겁나 쓰, 어.
뭐 애들이 안 보이냐?
밑에, 밑에 메이, 메이. 오우야.
봄이 봐.
어, 봄이 봐. 거의 케이지장 수준.
한조 왜 저래?
잘 가.
아, 이씨. 아깝다. 같이 갈 수 있었는데, 집에. 집에. 아, 진짜 집에 같이 갈 수 있었어. 섬광 받은 채로 같이 펄섬 터지면은 집 같이 가는데. 아이파이브로 방송할 때요?
우리 payload 밀린다.
겁나 렉 걸렸죠, 뭐. 겐지 어딨어?
겐지 돌았는데?
뒤로 넘어간다.
넘어가는 중.
아닌가?
싸우고 있어.
어, 뒤에, 뒤에 싸우고 있네.
넘어갔다.
피오티지는, 피오티지는 플라워야.